아, 이거 까이는 분위기인가 보네. 자, 자, 이 조그만 거는 다 팔아.
어.
아, 나 오늘 많이 배우고 간다, 진짜.
지금 시작한 거예요?
아, 야, 우리는 뭐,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
아, 진짜요?
우리는 콘티 이런 게 없습니다. 예. 아, 난 스타일리스트 분들, 왜냐면 나는 그런 감각이 잘 없어가지고, 제일 사실.
조정석 형이랑 그리고 고경표, 비와이, 그리고 신인 애들 몇 명?
아, 진짜요? 난 조정석밖에 모르겠다. <laughs>
에.
아니, 내가 또 가방도 귀찮아서 막 시계도 그렇고 가방도 그렇죠. 하나 꺼내놓잖아요. 그럼 다시 안 바꿔요, 잘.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이거.
원래 그렇죠.
예. 내가 어, 이것도 있었구나. 이런 것도 내가 꺼내면서 지금 처음 또 새롭게 알았거든. 이것도.
근데 저 이렇게 딱 왔을 때 가방에 이제 펼치는데 뭔가 취향이 없는 듯한, 예, 그런 느낌을 확 받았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그냥 저렇게 주세요. 이러는 건 똑같은 거야.
어. <laughs>
<laughs> 근데 사실 뭐 내 정도 나이 때는 취향 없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딱 보고 어, 자기 스타일 아니면 안 사야 되는 게 맞긴 하죠.
아, 저도 그냥 집사람이 어, 괜찮은데 그냥 사. <laughs> 그런.
어, 요거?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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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우리 집사람 데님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밀라노 준 거예요.
아.
밴드에서. 젊은 남자분들은 약간 조그만 가방 많이 하시더라고.
네. 그게 정말 근데 저는 제일 촌스럽다고 생각해요. 모두 다 그렇게 메고 다녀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제 옷을 약간 좀 저렴이로 사고 가방 하나로 뭔가 티내려고 할 때는 그 조그만 가방이 가격이 좀 더 싸니까.
어. 아.
그리고 약간 미니백이 유행인데 요번 트렌드는 무조건 빅 백이에요. 제 취향이 이거 딱 말해라면 딱 요 정도가 제, 제 취향.
이게, 이게 처음에 누가야? 비티에스에서 누가? 알엠이 메고 나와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알엠. 거기가 또 이제 보테가 또 ambassador라서.
아, 엠버서더요?
예.
근데 이게 너무 편한 게 다 때려 박아도 돼, 그냥.
와, 그래.
막 옷도 몇 개 그냥 때려 박아도 되고 너무 편해. 요런 건 좀 아니라 이거죠.
아, 너무 아니죠.
이거 작년에 산 거 같은데?
아.
아, 알아요. 무슨 말할지 알아.
아니, 너무 젊은 애들이 이거 권유해준 매장 직원이 잘못된 것 같아.
어, 알아, 알아, 알아. 이거 있잖아. 걔가 먹인 거예요.
그냥 이건 매겼어요.
네, 먹였어요. 왜냐면 사실 이거 메고 다닌 적이 없어요.
어, 그래 보여. 새 거 같아.
나 진짜. 팔까? 이거, 이거 팝시다, 이거. 네, 잊어버리기 전에.
아, 이런 미니백이 많으신, 아, 이거는 근데 클러치네.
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괜찮았어, 나.
아, 이거 거의, 아, 이거는,
아, 되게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어, 오래됐어. 이거 진짜 오래됐어.
이거 진짜 이거 잘못하면 스케줄 청담에서 돌아다니는 애들.
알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봐봐, 이것도 거의 안 썼잖아.
남자들이 왜 클러치를 들고 다니는지는 다 이해해.
음.
이게 때려 넣을 데가 없어. 뭐 담배랑 차키랑 또 잊어먹고 하는데,
맞아요, 맞아. 맞아. 사실 이거, 이것도 먹은 거야.
아, 이거 진짜 아예 새 건데?
새거, 새거. 거의 안 했잖아.
그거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 생각 내 십 년 된 거야.
아.
그때 나는 이거 다른 거 없고 색깔 때문에 샀어, 색깔 때문에.
음.
버건디가 약간 돈 들어오는 색이에요.
아, 그쵸, 그쵸.
지갑 살 때 원래 그런 거 많이 사거든.
빨간색 버건디. 음.
옛날 사람들이.
미신. 아, 모르는구나. 원래 다 빨간 지갑 사고 그랬는데?
<laughs> 아, 다 교체해야겠어. 칠십 년대생으로. <laughs> 아, 이거 뭐 까이는 분위기가 오늘. 아, 예.
이거, 프라다.
아, 이거 좀 더러운데.
이거 근데 많이 매신 것 같아요.
네, 이거 많이, 이거 많이 갔어요. 맞아. 얼룩 있다.
이런 건 이제 저기 좀 아버지들이 해외여행 가거나 그럴 때 앞으로 메고 다니고, 아, 앞에 왠 줄 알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근데, 나도, 나도, 나도 이렇게 메고 다녀.
돈 뺏길까봐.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꺼내기 편해서.
근데 이게 정말, 정말 보기 싫거든. 내가 당해봤거든.
아,
이렇게, 나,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 다 가져가, 그냥, 진짜. 아, 왜 그거 안 했나, 얘기? 갑자기 또. 아니, 그 어디야, 거기. 포르투갈 갔을 때.
아, 거기
아니, 우리랑 같이 눈을 마주치고 그냥 가져간다니까, 이게.
유럽 애들 그렇죠.
서로, 서로 이렇게 잡고 있어. 진짜 눈을 마주치고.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일행이 몇 명이 붙어.
어.
걔네들 일행이. 그 다음에 우리가 확 뺏으니까 따라와. 진짜로.
근데 백팩이 하나도 없어서.
예.
여기 있어요. 아, 백팩. 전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 이것도.
이거는 좀 젊은 친구들보다 조금 저희 또래 분들이 약간 매면 정말 예쁜 것 같아.
근데 이거를 판매할 때, 예, 판매할 때 이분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런 백팩 스타일을 너무 많이 산다는 거예요.
사십 대가. 예. 아니, 아니, 이건 정말 잘 산 거야.
아니에요?
부티가 나 보이고 약간 뭔가 이거 팔면 저는 이거 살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 진짜.
제가.
아, 진짜요? 어, 그러면 안 팔아요.
네.
<laughs> 아, 이것도 좀 오래됐는데.
어, 예뻐요.
이거 이뻐요?
아, 팬들이 좋아하시네.
아니, 근데 이것도 안에가 까만색이라, 빨간색이라서.
네. 아, 좀 화려한 맛은 있죠.
어.
이런 백 좀 더 큰 게 있어요. 더로우라는 여기가 미국 브랜드인데 거기에 파크백이라고.
더러워 뭐야.
근데 모든 사람들은 다 알아요. 패션 좋아하는 애들은. 올슨자매라고 미국 애들이 만든 건데 그 브랜드가 약간 많이 뜨고 있죠.
음.
근데 여자 브랜드인데 가방이 좀 큰 백들이 있어서 파크백 하나랑 백팩 하나 딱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잘 쓰는 느낌 백. 나는 그런 성격이 못 돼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써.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은 거야.
나 또 이 얘기하면 또 욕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핑크색도 오더했어.
아, 핑크색이야.
<laughs> 궁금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진짜. 인스타에서 한 두, 두세 명이 그건 아니라고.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전 세계에 얼마 안, 안 만들었다고. 뭐, 다 한 거야, 다 한 거야.
그거 또 당하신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당한 거예요.
어.
핑크를. 이런 컬러나 이런 컬러는 좀 멋있잖아.
아, 근데 핑,
이게 태닝이 돼도 멋있는 컬러인데.
아니야, 핑크. 아, 실제로 못 봐가지고 그래, 또. 아.
아, 이건 아니야.
괜찮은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가방 얘기할게요.
아, 이건 예뻐. 벨루티.
이거 괜찮잖아, 이거? 아니, 이거 정용진 메고 나왔잖아.
아, 누가 거기에 많이 흔들리시는구나. 누가 사면은, 아, 아, 그런 거에 많이 흔들리시네.
아니, 그렇지 않아. 안 사게 돼. 어, 예.
자크 열려 자신 있으신 분.
아, 이거 원래 하나만 잠그는 거예요. <laughs> 아니, 여기를 촬영하시면 안 되지. <laughs> 아니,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 그러니까 약간 그냥 노트북이랑, 노트북이랑 그 정도 간단한 거.
음, 그럴 것 같아요. 워낙 이게 가죽이 딱딱한 가죽이어서 벨루티께.
예. 제 벨루티를 옛날에 엄청 많이 샀어요. 구두. 벨루티가 유명하지 않을 때 샀어, 나.
음.
그러니까 백화점에 없을 때. 아니, 그리고 나서 가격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구두가 한 백몇십만 원이었거든. 지금 뭐 이백오십 넘던데.
이것도 별로예요?
이거 펜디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 아, 펜디는 많이 샀어, 진짜.
음.
그러니까 밀라노 갔지.
어, 보내주잖아. 그게 비대.
네, 밀라노 패션위크.
펜디는 이제 조금 멀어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펜디 퍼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퍼 입으시게요? 입으세요?
아, 펜디 알았어요. 펜디 좀 거리 두려고 노력해볼게요.
네, 펜디랑은 조금 멀어지시는 게.
펜디. 음, 악어.
이것도 펜디예요?
네. 네, 그 두 개 피카부. 피카부.
아, 피카부.
요 사이즈는 여자들이 많이 사요. 근데 이거 잘 안 갖고 다녀요, 지금.
예.
네. 아, 그때 행사할 때 한번 미, 메고 갔다. 행사할 때.
아유, 그러면 가능하지.
네. 팔까요?
네.
<laughs>
그러니까 펜디 브랜드는 안, 안 어울려요, 대표님하고. 아, 펜디랑. 음, 그냥 저는 약간 큰 게 좀 예쁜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거. 마음에 안 드셔.
그렇게 매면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차라리 작은 가방보다 다 큰 가방이 훨씬, 훨씬, 훨씬 예뻐요. 어.
아, 나 오늘 많이 배우고 간다, 진짜. 작은 방 팝시다, 우리.
어차피 안 매시잖아, 작은 가방 집에만 있고.
어, 안 매지, 안 매지.
음, 결국에는.
팔아야겠다. 아니, 이제 행사도 안 가려고. 행사 오라는 거는 뭐 사라는 거거든.
음, 예쁘더라고요.
어, 그거 이쁘죠?
이거 briefcase. 먼, 먼지가 쌓였는데,
이거 먼지 그대로 놔뒀어, 이게. 그래서 먼지 쌓인 거야.
오, 안에 여권도 있으세요?
여권도 있네. 아, 신문도 있어.
어, 영문, 아, 이렇게 하시면서. 아, 공부하려고.
아니, 요거 살 때 사실은 내가 원래 버킨백 남자 사이즈를 사고 싶었어요.
아,
버킨백 그 해외 셀럽들이나 남자들 이렇게 갖고 다니는 사진 많잖아.
네.
그래서 그걸 사고 싶었는데 사기도 쉽지 않더라고, 그거.
음, 맞아.
에르메스에서. 그리고 또 그 남자 사이즈는 또 잘 없잖아.
없어. 좀 예뻐요.
회사 다닐 때 좀 갖고 다니다가 이제 안 갖고 다니지. 왜냐면 좀 불편한 게 좀 있어. 이런 거 큰 거에 그냥 때려 박는 게 제일 좋은데 저거는 뭐, 뭐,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
음.
그, 그 이후로 안 메고 다니는 거야. 저거는 놔둬야지.
아, 저는 냅둬야죠.
어, 놔둬야지. 요거는 집사람이 산 거예요, 집사람이.
아.
예, 그래서 제주도? 제주도 갈 때 정도?
여성분들이 매면 예쁠 것 같아.
음.
그리고.
그냥 이거 끌고 다니는 건데, 근데 이거 진짜 얼마 안 들어가.
한번.
이게 진짜 얼마 안 들어가요.
아.
너무 조금 들어가.
일 박 이 일용이네, 진짜.
예, 맞아, 맞아.
여성분들.
그러니까 제주도 그냥 골프 안 치고. 골프 안 치고, 골프 치고 못 들어가. 골프 치고 못 들어가, 이거.
아.
이거 놔둬야지, 이거 집사 놔둬야 돼.
이거 핑크백 아니에요?
네?
핑크백? 어.
아, 이거 너무 예뻐.
아.
어,
어, 예쁘네. 이거, 요건 예뻐.
빅백, 빅백. 아, 맞아. 끈, 끈. 아, 이게 거짓말이었어. 짧아, 더.
이게 훨씬 기네.
음, 이 봐봐. 끈 차이 봐봐, 끈 차이.
어.
이게 끈이 짧으면 되게 불편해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 네, 그래서 이거 살 때 이 끈 길이감이 이게 맞냐고 물어봤거든.
맸을 때
두 번, 세 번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이게 맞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거는 정말 실수하는 건데, 이거 길이감을 내가 정확히 알기 때문에 이거 끈이 이렇게 되냐, 기냐, 정확히 물어봤거든.
차이가 확실히 나네.
계속 물어봤는데 맞다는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짧잖아.
아유. 아니, 여름에 메고 다니면 좋잖아, 여름에.
좀 가벼워서 천이랑.
그죠?
근데 웃긴 게 이제 가격이
음, 가죽.
똑같았어.
똑같았던 것 같아요. 이게
똑같았어, 가격이.
얼마예요, 이게?
똑같다고 천,
천,
음.
백인가
아, 그래?
천백 원 아니고. 어쨌든 간에, 아, 이 끈 빈정상하네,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나, 지금.
그리고 어깨.
봐봐봐. 이거, 이렇게 얼마나 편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쵸, 그쵸.
이렇게 툭, 툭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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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야 돼.
무조건.
어쩔 수 없어.
근데 또 이 끈 두 개가 주는 또 안정감이 있는데, 딱 맸을 때.
맞아, 맞아. 이거 되게, 되게 마음이 불편해, 지금 이거.
어, 끈만 바꿔달라고 하세요.
응. 응? 그러니까 얘가 요거를 뭘 좀 짧은 걸 사서 여기다 달을 하는 거야.
아, 진짜. 이 가방이 괜찮네.
네, 그게 이쁘지.
이게 예쁘네.
아, 제, 네, 죄송한데 그 제가 길들이게 한 거예요. <laughs> 어, 그럼, 그럼.
이렇게 매도 너무 예쁘고, 그냥.
오, 근데 오.
이게 약간, 이거 혹시
잘 어울린다.
네?
파실 생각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아, 그럼요. 아, 제가 무조건 일 순위로.
네.
네, 네, 바로, 바로. 네.
이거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 컬러도 예쁘고, 이거는 좀 때탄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어. 그죠?
네.
자, 자, 이 조그만 거는 다 팔아. 이거, 이것도 안, 이것도 안 팔아도 되잖아요, 이거. 어?
아니, 아니, 그건 갖고 계셔도 되죠.
이거 갖고 있어야지, 이거.
어.
어? 피커버드?
블랙만 갖고 계시고, 저게 굳이 두 개가 필요할 이유는,
아. 없죠. 지금 내가 받아들인 결론은 생각 좀 하고 살아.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셀러에게 당하지 말라는 킬링, 킬링이요.
어, 당하지 마라. 어.
아, 많이 당하시나 봐요.
아, 저는 좀 당한 편이에요. 어, 이거 엄청 탐내시네, 이거.
당연히 이건 너무 예뻐요.
<laughs>
이게 다른 건 모르는데 예뻐.
아, 근데 예쁘고 편해, 이거.
어, 이게
내 구독자들 한, 한 두 분 정도가 이걸 사러 갔대요. 근데 가방이 매보니까 너무 크대, 자기가.
아,
그분들은 이제 이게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진 거야.
음,
너무 커서. 근데 나는 전혀 뭐 큰 줄 모르겠거든, 사실은.
전혀 크지 않아요.
어, 전혀 크지 않아.
아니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요즘 좀 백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 백, 백. 아, 근데 아까 뭐, 아, 말씀하셨잖아, 백.
음, 파크백, 더로우 파크백도 너무 좋고,
그 막 저기
러블파크 백.
그것도 약간 때려놓을 수 있는 가방이에요.
아, 대략 얼마 정도 선이에요?
여기 있는 가방보다 싸죠.
아, 그래요?
예, 삼백 안짝이니까.
아, 미국, 미국 브랜드.
예, 콰이어트 럭셔리라고 요번 트렌드가 이제 티 안 나는 뭐 미니멀리즘 그런 거에 되게 좀 유행하게끔 그 가방에, 그리고 또 이제 정유미가 들고 나와서 확 뜬 브랜드긴 해요.
아. 근데 이게 되게,
또 우리나라 여자들한테는.
아, 그런, 그런 영향, 영향을 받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리고 그 가방의 단점은 티가 전혀 안 나는데 더로로 금박지로 살짝 프린트가 되는데 그게 벗겨져.
아.
아는 사람만 알아도 짜증나. 저도 적당히 좀 티를 내고 싶은데, 음,
아니, 근데 패션 하시니까 아시잖아요. 이 트렌드가 로고가 큰 게 유행했다가 또 안 보이는 게 유행했다가 또 큰 게 유행했다 이러더라고.
어, 작은 게. 그런,
그 최근까지는 사실 로고 큰 거가 유행했거든.
저는 죽어도 로고 안 큰 걸 선호하는 편이어서.
아, 저도 안 큰 걸 선호해요. 사실 최근에 좀 잘못 산 것도 많은데.
아, 이렇게.
아니, 아니, 티, 아니, 막, 막 구찌구찌 이런 거 싫거든, 사실은.
이거는 이거. <laughs> 아, 그건 싫죠. 예.
예.
아, 어, 아니 근데 어쨌든 덕분에 이거 지금 우리가 아, 잘 솎아내, 잘 솎아내.
네. 솎아낸 거죠, 솎아낸 거.
채가 되게 얇네, 얇아. 이게 그 구멍 알죠? 뭔지 알죠?
절대 다시는 안 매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거 이게 있었어 했어요, 다 이게 꺼내면서.
네.
그래도 대표님 생각했을 때 베스트 백 하나.
음. 와, 저 진짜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얘였어요, 진짜.
아,
아, 진짜죠.
어, 지금도 봐도 좀 괜찮네, 이거. 어.
조금 멋있죠.
응. 최근에는 거의 이것만 메고 다니니까.
진짜.
왜냐면 거의 요 두 개로 일 년 맨 것 같아. 요 두 개.
어. 핑크 왜 안 말려줬어요, 주위 사람들이?
네?
갖고 싶으셨어요?
당해봐라, 이거. 당해봐라, 이 새끼. <laughs> 핑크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집에 있는 거 다른 것도 섞을 게 많은데 되게. 지금 땜인 것 같아, 지금. <laughs> 어?
저는 잘 솎아내신 것 같습니다.
아니, 때가 많이 나오죠?
네.
<laughs> 옷 섞을 때 쓴소리 많이 하시겠다, 진짜.
<laughs>
아, 나 촬영하다 가는 거 아니야?
없, 아니, 없으실 때 해야죠, 제가.
<laughs>
어, 이거 무슨 생각으로 산 거냐, 이런 거. 그래야 제가 좀 편하게 얘기하죠. 있으시면은 제가 어떻게 저것도 쓴소리 안 하고 솔직히 그냥 이상해요, 이상해요 한 거지.
아. 음.
구린 것들 너무 많은데.
내가 먼저 집에 가서 솎아놔야겠다. <laughs> 아, 뭐, 뭐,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시죠?
그냥 뭐 이제 뭐. 네.